안녕하세요. 뭐야, 저 원래 인사 어떻게 했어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가지의 맥주를 준비했습니다. 볼파스 엔젤맨이라고 하는 브랜드고요. 이 볼파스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그동안 리뷰를 요청해 주셨는데 솔직히 요거 열받아가지고 리뷰 안 했어. 죄송해요. 근데 이번에 무려 hoppy 라거랑 뉴잉글랜드 IPA가 이 브랜드를 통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솔직히 못 참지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구매해왔습니다. 미친 게 뉴잉글랜드 IPA인데 무려 가격이 4캔 11,000원이에요. 지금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제일 저렴한 뉴잉글랜드 IPA도 작은 캔 5,000원대, 큰 캔 6,000원대거든요. 근데 큰 캔 뉴잉글랜드 IPA가 4캔 11,000원. 야, 이거는 맥주 유튜버의 입장으로서는 안 마셔보고는 못 배기죠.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들고 왔는데 사는 김에 겸사겸사 이렇게 옆에 있는 hoppy 라거까지 들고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한번 두 가지 먹어보고 여러분들한테 먹어볼만하다, 걸러라, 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먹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처음 볼 거는 볼파스 엔젤맨의 hoppy 라거예요. 라벨에는 요 뭐라 하지 이거? 이 석고상이 그려져 있고요. 나름 이쁘고 아래에는 hoppy 라거 5.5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자, 그래서 이건 이제 hoppy 라거고요. hoppy 라거가 뭐냐라고 묻는다면 말 그대로 hoppy한 라거예요. 그러면 또 hoppy한 게 뭐냐라고 물을 수 있겠죠? hoppy한 거는 코를 대면 과일향, 그 중에서도 이제 시트러스, 자몽, 송진, 풀 요런 느낌의 향이 날 때 저희는 주로 hoppy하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런 향이 나는 라거 맥주를 hoppy 라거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hoppy 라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양조 의도가 뭐냐면 마시기 편안한 맥주를 만들면서도 사람들한테 이 크래프트 맥주 특유의 홉의 느낌을 주고 싶다. 약간 좀 욕심 부리는 스타일이에요. 음용성과 대중성 그리고 crafty함을 셋 다 챙기고 싶어하는 욕심이에요. 그래가지고 잘 만들어지면 이 욕심에 부합하는 멋진 맥주가 나오지만 조금 못 만들면 hoppy함이 애매하거나 라거스러움이 애매하거나 좀 애매해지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볼파스 엔젤맨의 hoppy 라거는 어떨지 많이 기대가 되네요. 먹어보죠. 일단 외관을 보시면 꽤나 붉죠? 꽤나 붉어요. 꽤 hoppy한데? 향은 꽤 hoppy해요. 제가 좋아하는 홉향은 아닌 게 그 되게 풀떼기 느낌으로 나요. 막 상큼하고 빵빵 터지는 시트러스 열대과일 톤은 아니고 눅눅한 풀 느낌? hoppy하기는 한데 막 fruity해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향 그래도 괜찮아요. 아, 당연히 이제 hoppy 라거답게 쓴맛은 확 줄였네요. 이 라거의 음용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쓴맛은 확 줄였고요. 그래가지고 이 고소한 단맛이 진하게 다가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고소한 맛이 조금 과하기는 한데 그거를 고려하더라도 괜찮아. 당연히 이거 말고 마실 맥주는 저는 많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나름 충실해. 그 라거의 깔끔한 느낌이 살아있으면서도 hoppy한 느낌도 있어요. 왜 굳이 이렇게 malty하게 만들었는지는 그 양조 의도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겠지만 가격이랑 접근성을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달아서 아쉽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나 근데 먹다 보니까 좀 이 단맛 때문에 물린다. 야, 편의점 4캔 만원 라인업에 뉴잉글랜드 IPA가? 아니, 솔직히 뉴잉이라고 이름만 붙여도 돼. 뉴잉이라 해놓고 그냥 라거해도 돼요. 그냥 이 뉴잉이라는 단어를 썼다는 게 너무 발칙하고 좋아. 제가 솔직히 이 맥주에 기대하는 거는 완벽한 뉴잉글랜드 IPA 탁함? No! 완벽한 뉴잉글랜드 IPA juicy함? No! 제가 기대하는 거는 뭐냐? 홉의 느낌만 살리면 돼요. 왜냐하면 IPA는 쓰잖아요. IPA는 쓰니까 사람들한테 어필이 힘들단 말이야. 제가 이 맥주한테 기대하는 거는 안 쓰면서 hoppy한 거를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딱 그 정도면 돼. 많은 거 기대 안 해요. 그 정도의 역할만 하면 돼요. 봅시다. 일단 이렇게 또 개 같은 거 벗기고. 우선 외관입니다. 오! 누군가는 얘기할까요? 에게? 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 스톤 밸러스트 포인트에서 내놓은 Unfiltered Hazy IPA 먹은 사람들이면 이 정도면 높게 쳐줄 만한 외관이에요. 아쉽기는 한데 이 정도면 탁하지? 이 정도면 괜찮아요. 진짜. hoppy하기는 한데 역시 hoppy함이 juicy함이나 fruity함까지는 못 가고 있어요. 근데 방금 거보다는 좀 더 과일향이나 느껴지는 향입니다. 솔직히 향은 별로야. 그러니까 별로는 아닌데 향은 익숙한 향이야. 근데 맛이 좋다. 맛이 좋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입안을 채우는 느낌의 부드러운 실키함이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자면 이게 다예요. <laughs> 맛 자체는 그 juicy함은 없어요. 근데 4캔 만원인 거 생각해. 집 앞에서 구할 수 있는 4캔 만원인 거 생각해. 라이프 한 캔 살 돈으로 요거 3개 살 수 있어요. 최고는 절대 아니거든요. 뉴잉글랜드 IPA를 대표할 수도 없는 맥주예요. 하지만 의도는 확실히 느껴져. 어떤 느낌으로 가려 했는지는 이해가 돼요. 느껴져. 그 노력이. 그 레시피를 탐구하고 만들었다는 노력이 느껴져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쓴맛이 전혀 없고 이 부드러운 body감을 극대화시켰는데 다만 단가를 맞추고 신선하지 못한 홉을 쓰고 한국까지 넘어오는 유통 라인을 고려하다 보니까 좀 더 퀄리티를 조절해야겠죠. 그 점을 고려한다면 저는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납득할 수준인 것 같아요. 당연히 뉴잉글랜드 IPA를 먹어보고 싶다고 하는 분들한테는 저는 이 맥주 말고 라이프라던가 첫사랑이라던가 홉스플래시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한 캔에 6,900원이잖아요. 제일 싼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이렇게 호피라거 그리고 뉴잉글랜드 IPA 먹어봤습니다. 둘 다 개인적으로 괜찮았는데 호피라거는 조금 대체제가 많다는 느낌이었지만 뉴잉글랜드 IPA는 상당히 유니크한 느낌이어가지고 꽤나 만족스러웠어요. 당연히 더 좋은 뉴잉글랜드 IPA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가격에를 생각한다면 저는 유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방송 시작 때 얘기했지만 이게 홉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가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뉴잉글랜드 IPA의 매력은 부족하지만 얼추 얼추 그 느낌은 살리고 있어. 그래가지고 좀 부족하긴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고 접근성을 생각하면 상당히 훌륭한 맥주라고 생각해서 호피 라거는 저는 이왕 사면 뭐 4캔 만원 만들어야 되니까 한번 사볼만 하죠. 근데 굳이 추천은 안 드리는데 뉴잉글랜드 IPA는 진짜 한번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좀 이 맥주의 매력을 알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맥주인 것 같아요. 진짜 이 편의점에서 이런 재미있는 스타일의 맥주가 계속 보인다는 게 전 너무 즐겁고 앞으로도 이런 재미있는 맥주가 많이 들어오면 좋겠네요. 이상 명품맥덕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서 손님분들이 되게 쳐다보면서 지나가서 부끄럽네요.